오늘 한입 키워드는 이천이십사 년 달라지는 노동법 이 편입니다. 첫째, 육아휴직급여 인상. 맞돌봄 문화 확산과 일가정 양립을 위해 기존 부모 육아휴직제가 확대되어 생후 십팔 개월 이내에 자녀를 가진 부모가 동시에 또는 번갈아 육아휴직을 사용한 경우 첫 육 개월간 부모 각각의 육아휴직급여가 인상 지급됩니다. 월 상한액은 일 개월 이백 원부터 매달 오십만 원씩 인상되어 최대 월 사백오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으며 부부 합산 육 개월간 최대 삼천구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둘째, 보육수당 비과세 한도 인상. 이천삼 년부터 출산과 양육을 지원하기 위해 십만 원이었던 육아수당 비과세 한도 금액이 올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십만 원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보육수당은 근로자 또는 배우자의 출산이나 육 세 이하 자녀의 보육과 관련해 사용자로부터 받는 급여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기준 자녀가 육 세 이하라면 올해 안에 칠 세가 되더라도 올해 말까지 일 년 동안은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산재보험 적용 대상 노무제공자 확대. 이천이십사 년부터 산재보험이 적용되는 노무제공자 직종이 확대되었습니다. 하나의 사업장에서 주로 일한다는 기준을 충족한 경우에만 산재보험의 적용 대상으로 인정을 했지만 작년에 전속성 요건이 폐지됨에 따라서 올해부터는 방과 후 학교 강사, 유치원 방과 후 특성화 강사, 어린이집 특별활동 프로그램 강사 모두 적용 대상에 해당됩니다. 넷째, 고용보험 중간입사자 처리 방식 변경. 이천이십사 년부터 고용산재보험료징수법이 개정됨에 따라 월 중간에 고용관계 등이 변동되는 경우 월별 보험료를 일수에 비례하여 산정하지 않고 월 단위로 산정합니다. 이는 근로 형태에 따라 적용 여부가 달라지는데요. 고용, 산재보험 가입자에 해당하는 상용 근로자, 일반 예술인은 월 단위 산정의 적용 대상이나 특례 적용자, 노무제공자, 주한미군 소속 근로자, 자영업자 등 기준 보수 적용 직종의 노무제공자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육아휴직 시 부부합산 최대 삼천구백만 원 혜택, 보육수당 비과세 한도 이십만 원, 일부 직종 산재보험 적용 노무제공자 인정, 중간입사자 고용보험 월별보험료 월단위 산정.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 다음 출근길에 만나요.